칠월 중 집을 보러 방문 가능이라는 문구를 포함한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을씨는 형사재판을 통해 사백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물어봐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지방법원에서 임대인이 임차인의 동의 없이 집을 보여주었을 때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다라고 선고한 판례가 있어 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실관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갑씨는 임대인인 을씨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을씨 소유 주택에 살았습니다. 그 후 갑씨와 을씨는 임대차 계약 해지에 합의하며 칠월 중 집을 보러 방문 가능이라는 문구를 포함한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이후 갑씨는 집안의 물건 배치가 달라진 점을 이상히 여겨 확인한 결과 을씨가 공인중개사에게 비밀번호를 알려주어 방을 보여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선 갑씨가 을씨에 대해 형사고소를 먼저 진행을 했던 사안입니다. 주거침입에 대한 혐의로 을씨를 고소를 했고, 이에 대해 을씨는 형사재판을 통해 사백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갑씨는 이를 바탕으로 해서 을씨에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이에 대해 을씨는 갑과 체결한 합의서 중 집을 보러 방문 가능이라는 문구가 사전 동의에 해당된다라는 주장을 했고, 이와 함께 갑씨가 이사 준비를 위해 짐을 대부분 정리한 상태였기 때문에 해당 목적물은 주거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주장도 함께 했습니다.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법원은 을씨의 갑씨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약정 시 방문 가능이라고 기재했더라도 임차인의 동의 없이 방을 보여준 경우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라는 점인데요. 갑씨가 을씨에게 방문 가능이라고 합의서를 작성을 해 주었다 하더라도 임차인의 동의 없이 방을 보여주었을 경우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다라는 취지의 판례였습니다. 재판부는 합의서에 기재된 방문 가능이라는 문구만으로는 임대인이 임차인의 동의 없이 출입할 정당한 이유가 될 수 없다라고 했으며, 문자 대화 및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당시 집이 여전히 갑씨의 주거지로 사용되고 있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임대차 기간 종료를 앞두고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이와 유사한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해당 사안의 경우 임차인이 임대인을 형사고소했을 때 임대인의 주거침입죄가 인정되어 임대인은 벌금 사백만 원의 판결 선고를 받았는데요. 합의서를 통해 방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문구를 작성을 하셨다 하더라도 해당 방문 시점에 임차인의 동의를 다시 한번 구하는 방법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판례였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